합니다. 네. 네. 여러분 살면서 누군가에게 무시당해 본 적 있으신가요? 무시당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이 무시당하는 거 쉽지 않은데, 그것도 만약에 가까운 사람에게, 아주 가깝고 친밀한 사람에게 무시당하면, 오, 나를 무시하면 안 될 사람인데, 평소에 내가 그렇게 잘해주었던 사람인데, 내가 어려울 때, 내가 이렇게 환난을 당하고 고초를 당하고 있는데 나를 무시하다니, 그런 감정을 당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가까운 사람에게도 무시를 당하면 그 마음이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도, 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께도 내가 무시당하고 있다라는 감정을 느껴보신 경우가 있으십니까? 내 평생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무엇에든지 내가 하나님 뜻 따라 살려고 애쓰며 신앙생활 해왔는데, 와우, 내가 하나님 따라, 하나님 뜻 따라 살려고 해왔는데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이렇게 애타게 하나님 부르짖고 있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아무 응답이 없으세요. 적막해요. 하나님, 저를 무시하고 계십니까? 저를 잊으셨어요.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아무 반응 없다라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오늘 이 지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그, 그 본문의 백그라운드는 베다니인데, 베다니는 예루살렘 동쪽 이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는 언덕 위에 있는 마을입니다. 어, 그 마을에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살고 있었습니다. 삼남매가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베다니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오고 가실 때마다 어, 그들의 집에 초청해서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유할 곳을 늘 제공해 드렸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 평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께서 늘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던 예수님께 따뜻한 집을 제공해 드리던 그러한 사람들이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였습니다. 이 삼남매였어요. 예수님과 그 스태프들에게 늘 잠자리와 머물 곳을 제공하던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가족과 같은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께서 그 집에 머무시면서 예루살렘 성을 왔다 갔다 하셨어요.
근데 예루살렘 성에 가셨을 때 어떤 해프닝을 맞이하시죠? 당신은 누구인가? 예수님께 당신의 정체를 밝히시오 라고 묻는 유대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다가 하마터면 돌에 맞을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어요. 그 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제자들과 함께 옛날 세례 요한이 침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으로 내려가셨습니다. 더 내려가셨어요. 요한이 침례를 주던 그 장소는 나사로가 사는 동네에서 사십 킬로미터쯤 더 내려간 이십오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었습니다. 좀 더 멀어졌어요. 그런데 그곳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laughs> 너무너무 말씀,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곳까지 따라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인편으로 소식을 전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해옵니다. 소식을 가지고 온 사람에 의하면 갑자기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라는 거예요. 관계가 그렇게 좋은 가족과 같이 지냈던, 그리고 나사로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잖아요. 그걸 온 동네 사람들이 알았거든요. 근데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마르다 자매가 굳이 그 인편을 보내면서 사람에게 소식을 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나사로가 병들었으니까 어서 오셔서 고쳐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관계를 예측해 볼 수 있죠. 예수님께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라고만 이야기해도, 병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라고만 이야기해도 예수님께서 그 소식 들으면 즉시로 올라올 줄 알았습니다. 그, 그게 관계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소식을 듣자마자 올라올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그 말씀을 해놓으시고 그리고 느긋하게 이틀을 더 유하시고 베다니 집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더 머무셨어요. 이 대목에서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도 제자로서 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지? 무슨 상황이지? 하면서 뭐라고 삽입을 하냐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라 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 어떻게 바로 안 올라가셨지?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의문을 갖게 하는 거죠. 그렇게 나사로를 사랑하시던 분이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소식을 듣고도 이틀씩이나 더 지체하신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오, 왜 바로 안 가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하죠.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요단강 강 건너편에 있으시면서 그 소식 듣고 바로 베다니로 올라가지 않으셨을까요? 어, 그런데 여러분, 산수를 조금만 할 줄 알면 예수님께서 바로 올라가셨다라고 할지라도 이미 나사로가 죽어, 죽어, 죽어 있는 후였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베다니에서 사람을 보냈는데, 예수님께 보냈는데 하루가 걸렸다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체하셨던 이틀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삼 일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올라가셔가지고 올라가셨어요. 그러면 사 일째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나흘이 걸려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나흘이 걸려서 올라가서 마리아, 마르다를 만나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오라비가 죽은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뭐가 돼요? 네, 마르다가, 마르다 자매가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낸 직후에 예, 첫날, 첫날 사람 인편을 통해서 그 오라비가 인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사람을 보낸 날 오라비가 죽었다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중동 지역에는 더운 날씨 때문에요, 하루 반나절이면 하루 또는 하루 반이 지나면 어, 그 시신이 부패하기가 쉽기 때문에 하루를 넘기지 않고 장례를 치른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사실 예수님은요, 그날 인편으로 사람이 왔을 때 그 이후에 어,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실은 그 당시 말씀으로도, 그곳에 가지 않으셔도 말씀으로도 얼마든지 그를 낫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시지 않으신 이유가 오늘 말씀에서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을 찾고 싶으신 것, 찾고 싶은 것이죠. 장례를 그렇게 치러야 하는 그 하루를 넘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소식을 듣자마자 즉시로 올라오셨다라고 했으면 그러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네 상식입니다. 어, 그 얘기를 듣고라도 그 다음 날이라도 올라와 주셨으면 그 위족들에게 위로라도 됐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지나서야 올라오셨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똑같이 원망스러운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아, 거기 요단 거기까지 가지 않으시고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텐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힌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해피엔딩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 생각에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것 같지만 오셔서, 그리고 더디 오시더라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러한 기적의 명령을 행하실 때 그 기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명령하시니까요, 나사로가 손발을 배에 동인 채로 걸어 나옵니다. 걸어 나와요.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처음 질문으로 좀 돌아보, 돌아가 보고 싶습니다. 왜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소식을 들으신 후에 즉시로 올라가지 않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불과 하루길이면 오실 수 있는 일인데 나흘이나 늦게 장례가 다 끝난 다음에 올라오신 예수님을 보면서 마리아랑 마르다 어떤 느낌이었을까라는 것이죠. 아, 왜 이제 오셨어요? 제가 예수님 그렇게 열심히 섬겼는데 왜 지금 오셨습니까? 많이 실망스러웠을 것입니다. 마음의 섭섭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 내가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사십 일 주야를, 주야로 철야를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응답을 안 하십니까? 세상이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적대감을 갖고 계신지 아세요? 유대인들이 이렇게 적대감을 갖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우리 가정은 변치 않고 예수님을 사랑했는데, 그렇게 가족처럼 여기고 예수님을 접대했는데 어떻게 안 오실 수가 있으세요? 어떻게 우리 오라비를 안 고쳐주실 수 있으세요? 이게 인지상정처럼 제 마음, 우리 마음 가운데 막 드는 거예요. 예수님을 그토록 사랑했던 그들의 사랑의 그 마음에 일말의 의심이 들어왔는지도 들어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라비를 땅에 묻고 장사 지내고 이웃들의 그 애곡 속에서 나흘이 지난 이 두 자매의 마음 속에 예수님께로부터 아, 내가 거절당했구나, 소식도 없고 거절당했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나사로를 처음부터 살리시기로 작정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소식을 들은 지 이틀이 지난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얘들아, 유대로 다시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 말을 합니다. 선생님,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해서 우리가 죽을 뻔했는데 거기로 다시 가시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니 깨우러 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오해했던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제서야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바로 올라가지 않으시고 지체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몇 가지를 뭐 묵상해 볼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되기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나흘 동안 우리 곁으로 오시지 않는 그 지체하고 계시는 그 동안에 우리는 더 큰 은혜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응답하고 있지 않는 그 기간 동안, 동안에 더 큰 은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루터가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을 구하고 있는데 하나님 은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종종 금을 허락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다니에 올라가시지 않고도 얼마든지 나사로의 병을 네, 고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어요. 그러니 그 인편으로 그 소식을 전한 그 종이 왔을 때, 그러니 그렇구나. 지금 벌써 이미 숨을 거두었구나. 이미 예수님 아세요. 인편으로 사람을 보냈을 때 오라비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그 소식을 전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때 이미 나사로는 죽었잖아요. 그 베다니에서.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니 이미 배, 배, 그 나사로가 숨을 거두었구나. 내가 지금 바로 살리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단순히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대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를 대하실 때가 있으세요. 시간이 지체될지라도, 어려운 과정을 거치게 할 때라도요, 소망이 끊어질 것 같은, 끊어진 것 같은 그러한 막장까지 몰릴 때라도요, 그 시절을 지나게 하실지라도요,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더 많은 은혜를 베푸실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그 방식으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 같고, 하나님 우리를 무시하는 것 같고, 우리를 완전 잊으신 것 같고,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거룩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애썼던 모든 것이 허사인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우리에게 베푸실 크고 놀라운 은혜가 차곡차곡 쌓여져 가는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laughs> 말씀하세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베다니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계시지 않는 시간에 나사로가 죽고 장사되어진 그 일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라는 말씀이십니다. 왜냐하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오기 시작할 때, 걸어 나와서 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시작할 때 나사로 삼남매뿐만 아니라, 나사로 삼남매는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뿐만 아니라 그 제자들과 그것을 보는 제자들과 유대인들이 그 일을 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큰 믿음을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삼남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일들이 더 큰 믿음이 전파되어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고통당할 때 우리보다 더 고통당하십니다. 우리 고통 보시면서 그냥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고통 보면서 더 고통당하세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가 원하는 시간보다 더 빨리 우리를 도와주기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런데 즉시로 응답하시지 않고 기다리실 때가 있습니다. 그 시간은 여러분 정, 절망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그 놀라운 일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기뻐해야 할 시간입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내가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것 자체를 하나님도 고통하시면서 같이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내가 하나님의 그 큰 일들을 기대합니다 라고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좋은 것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만큼이나 생각이 크고 넓고 깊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단순히 여러분 인편으로 그 소식이 왔을 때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그 이야기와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 만에 살려주셨다라는 이야기 그 사이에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 두, 두 이야기 사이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능력의 크기가 다른 것이고요. 그 두 이야기 사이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른 것입니다. 단순히 어, 나사로가 아프니? 그래, 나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크기가 다르고요. 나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이 그들 제자들과 유대인들과 그 지역 가운데 나타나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영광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그를 믿는 자들에게 부활이 있음을, 할렐루야, 믿는 자들에게 부활이 있음을 선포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할렐루야. 무릇 살아서 믿는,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침례받는 현수 형제님의 삶에 나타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침례받을 때 죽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부활하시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의 삶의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조금 지체될지라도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그 기도의 응답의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쓰임받았다라는 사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결코 너무 늦는 법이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될 때는 여러분 꼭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정리를 원하시고 변화를 일으키시려고 하는 무엇이 우리의 삶 속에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시기 위해 응답을 지체하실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어떤 특권 의식이 있었다라고 가정해 볼 수 있어요. 아, 그들 가정 가운데 특권 의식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재밌죠. 왜냐면요, 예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마다, 들어가실 때마다 자기네 집에 머물렀어요. 자기네 집에 머물렀어요. 예수님뿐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제자들과 모든 스태프들이 어, 다 자기네 집에 들려서 대접을 받고 대접을 해드렸고, 그리고 거기에 유했어요. 스테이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모든 동네 사람들이, 샌디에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정도만 가지고도 얼마나 특권 의식을 가질 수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가장 핫했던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많은 사람들이 그 무리들의 한 칸이라도 좀 앞에 가보려고 그렇게 삐집고 들어가려고 했던 그러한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샌디에고에 오신다는 거예요. 와우. 그래서 박철희 집사님네 집에 유하시는 거예요. 근데 샌디에고에 오실 때마다 박철희 집사님네 집에 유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소문이 막 나요. 근데 다음 달에 예수님께서 또 샌디에고 오세요. 그럼 누구네 집에 머무십니까? 오! 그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과 저녁 식사를 한번 좀 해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누구에게 연주를 좀 대보고 싶으세요? 오! 박철희 집사님께 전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예수님은 언제쯤 도착하셔? 뭐 이렇게 전화하는 거죠. 저녁 식사 스케줄은 좀 어떠셔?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샌디에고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 그 스태프들이 다 그 집에 머무는 거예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 한번 예수님을 좀 만나볼까 해서 성도님들이 자꾸 여러분들의 가운데 저녁 대접 한번 스케줄 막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청탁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특권 의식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부정적인 요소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아들 십자가 위에 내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몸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분명한 특권 의식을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했죠. 왕 같은 제사장이다. 여러분, 이 왕 같은 제사장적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괜찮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라고 살아가는 것 괜찮은데, 그러나 우리가 이 특권 의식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구하고 내가 원하는 모든 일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구하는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면 그것은 특권 의식에서 오는 교만함입니다. 교만함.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요술램프 지니로 전락시키는 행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만한 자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불평과 불만입니다. 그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교만함으로 나타나는데 불평과 불만이 나타나요. 이야, 정말 예수님께서 내, 예수님께 내, 우리가 우리 가정에 어떻게 대접을 해드렸는데, 어, 오실 때마다 그 많은 스태프들과 어, 예수님을 그렇게 극진히 대접해드렸는데, 가족과 같이 여겨드렸는데 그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라는 말씀을 듣고도 어떻게 이틀이나 더 머물면서 지나서 오실 수가 있어? 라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평은요, 당연히 내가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했다 라고 할 때 느끼는 감정이 불평, 불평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사는요, 당연하지 않은 것을 받았을 때 느끼는 것이 그 감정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해드린 것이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빚지신 것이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빚지신 것이 뭐가 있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집에 들어가셔서 대접을 받으시고 쉼을 가지셨다라는 것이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입니다. 은혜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은 절대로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교만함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이 있으면 그것을 교만함으로 바꿔서 불평과 불만으로 표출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기 위해 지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지체하시는 것 또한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더 큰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더 큰 은혜를 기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될 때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면서 교만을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넘치게, 넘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찬양 우리 함께 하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